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아침 데일리 러닝 나와 있습니다. 춘천 마라톤이 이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은 춘천 마라톤 대비해서 좀 장거리를 뛰어볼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춘천을 앞두고 개인적으로 성장통이 조금 있었습니다. 어, 공주 백제마라톤 삼십이 킬로미터와 장수트레일 삼십팔 킬로미터를 끝내면서 육체적으로도 피로감이 있었고, 달리기적인 부분에서 정신적으로도 약간의 피로감이 존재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시월 이십칠일이 춘천이 여-, 마라톤이 열리는 날이 제가 달린 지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제 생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요번에 같이 이동하는 대회이고, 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마라톤 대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스스로에게 너무 많은 목적의식을 부여하다 보니까 약간 피로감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은 한 삼십오 킬로미터 이상 정도를 대회 전에 마지막으로 뛰어보려고 합니다. 하, 굉장히 부담이 많이 돼요, 사실. 어, 첫 풀코스 잘 해낼 수 있을까? 나는 완주가 목표야 라고 말은 하지만 실상 속을 들여다보면 제 마음은, 야, 완주도 완주인데 꼭 서프 안에 들어와야지, 이런 마음들이 굉장히 아직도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조깅을 뛸 때도 예전엔 육 분 삼십 초에 정말 편안한 페이스로 슬로우 조깅을 많이 뛰었었는데, 요새는 조깅도 거의 페이스가 오 분 초반대로 오다 보니까 어, 더 늦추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속도를. 아, 참 이 속도의 조절, 이런 것들, 완급의 조절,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지금은 정말 천천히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의 페이스로 엘에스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삼십이 킬로미터 공주 마라톤 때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잘 유지를 하다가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어가면서부터 퍼졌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복귀를 하면서 원인을 찾으려고 영상을 진짜 많이 봤는데 결론이 나왔습니다.
어, 너무 말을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카메라를 들고 그냥 편집해서 그 정도지 무편집본을 보니까 정말 쉴 새 없이 떠들고 있더라고요. 일 킬로미터부터 이십 킬로미터까지 거의 배터리 하나를 다 썼더라고요. 액션캠. 야, 아마 공주 마라톤에서 풀코스를 포함해서 대회하는 내에 말을 가장 많이 한 사람 상을 줬다면 아마 제가 받았을 것 같습니다. 야, 너무 많이 했더라고요. 막 영상 편지도 쓰고 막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 힘든 와중에도. 야, 그래서 요번 춘천 때에는 말을 좀 조정해야 된다. 어, 이렇게까지 말을 많이 하다가 정말 춘천 때는 큰일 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입에 X자 마스크를 끼고 달려야 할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좋은 방법 있으면 조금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처음이라는 그 막연한, 어, 두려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 인생에서 첫 풀코스를 또 준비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긴장도 많이 되고 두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엘에스디는 정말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좀 장거리를 달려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그동안에 또 혼란스러웠던 마음들을 조금 잠재우면서, 어, 달리기를 또 즐기는 마음을 또 다시 한번 복귀를 하면서 달리면 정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뭐 속도고 거리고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내가 즐기면서 달리는 게 가장 중요하지. 그게 우선이 되지 않으면 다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매번 그 사실을 또 잊어버리는 것도 제 자신인 것 같고요. 어, 항상 기억해야 될 것들은 잘 잊어버리고 그런 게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신발은 안타의 씨 이공이 육 세대 신고 뛰고 있습니다. 어, 오늘 삼십 킬로미터 이상 뛰어볼 거니까 삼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에서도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육 킬로미터 구간 지났습니다. 야, 저는 혼자서 맨날 이렇게 엘에스디를 진행하다 보니까 함께 훈련하시는 분들을 보면 참 가끔 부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먼저 달린 선배들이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달리기에 관한 부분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달리는 분들이 가끔 부러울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뭐 혼자 달려도 괜찮습니다. 또 뭐 제 자신 스스로 또 돌아보는 시간도 가지고 어, 저 역시 달리기에 관해서, 본질에 관해서 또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으니까요. 조금 느리고 서투르고 투박할 수는 있어도 달리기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모든 러너들이 똑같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달릴 수 있는 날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때까지 잘 즐기면서 행복하게 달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날씨가 여름보다 많이 선선해져서, 와, 여름에 그때 양평 때는 정말 힘들었었는데, 야, 역시 가을이 왜 달리기 좋은 계절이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고, 어, 기분 좋게 달리고 있습니다. 항상 이 주로에 오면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힘들었던 몸도 다시 살아나는 것 같고 정신도 다시 살아나는 기분입니다. 자, 너무 멋지고 가슴이 뻥 뚫리는 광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정말 자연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어제 장수 트레일러스 대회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사진을 보는데, 아, 또 그때 그 울컥하더라고요. 감정이 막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 당시에 감정이. 사진 보면서 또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사진을 역시 작가님들이 찍어주시니까 퀄리티가 대단하더라고요. 트레일러닝 매력 중에 또 하나가 언젠가는 주로에서 혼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사진이 정말 너무 멋있게 나오는 것 같고, 또 작가분들이 사진을 멋지게 잘 찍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야, 트레일 대회 매력 있어요. 너무 좋아. 장수는 이제 매년 가족들하고 참가를 하는 걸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수 거기 누리 캠핑장이 놀이터도 정말 잘 돼 있고요. 가족들을 위해서 놀기 좋은 시설도 정말 잘 돼 있어서 장수는 한번 대회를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야, 작가분들 감사합니다. 최근에 쇼펜하우어의 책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삶은 고통이다. 인생은 고통이야. 그 달콤한 인생에서 황정민 씨의 대사가 생각납니다. 야, 인간은 결핍이 있으면 결핍이 있어가지고 고통스럽고, 결핍이 충족되면 권태로워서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아, 인간의 욕심 때문이겠죠. 저 역시도 달리기를 하면서 <clears throat> 자꾸 속도나 기록에 욕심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내가 무엇 때문에 달리기를 시작했나 하면서도, 아니 좋아하면서도 잘하면 되잖아 이런 생각도 들면서 자꾸 자꾸 속도나 기록을 의식하게 되고, 그 부분을 의식하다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즐거운 마음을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참 상관관계가 희한한 것 같습니다. 균형을 잘 맞춰야 되는데 그 균형을 맞추기가 인간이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아직 소양이 부족한가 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뛰면서도 시계를 많이 보지 말자 최근에 이렇게 생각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시계를 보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꾸 속도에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계를 최대한 신경 안 쓰고 달리자, 그리고 행복하자, 즐겁자, 그게 가장 중요하다. 내가 달리는 이 순간 자체를 즐기고 행복해야 빠른 것이든 느린 것이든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십 킬로미터 지나갑니다. 지금 현재 저의 말 상태는 어떤 것 같습니까? 말을 많이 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자제한 것 같습니까? 나름 자제한다고 자제해서 말을 정말 적게 한 것 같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 참 풀코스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었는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마의 사십 킬로미터에 도전을 해보고 저의 첫 풀코스 춘천을 즐기면서 행복하게 달릴 수 있도록 오늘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말을 안 하니까 너무 외롭고 고독한데? 이게 맞는 거야 이거. 너무 외롭잖아. 고독하고. 야, 이거 큰일이네 이거. 아, 말하고 싶어. 십사 킬로미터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 분 오십이 초, 한 시간 이십삼 분 정도 소요가 되었고, 와, 이거 말을 안 하니까 철저한 외로움과 고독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차라리 말을 하고 어, 어, 외로움과 고독 없이 달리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보일 정도로 야, 철저히 혼자 된 시간, 성찰의 시간을 삼 킬로미터 정도 가졌는데 굉장히 외롭고 고독했습니다. 어, 이야기를 해야 되나 봅니다. 저는 이야기를 좀 줄이는 한이 있어도 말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남은 거리까지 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십오 킬로미터 구간 통과합니다. 터널의 국놀은 화이팅 아니겠습니까? 혼자더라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하고 나니까 힘이 좀 납니다. 이제 십오 킬로미터 통과했고 편도로 이십 킬로미터 간 다음에 반환을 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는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와, 뭔가 새로운 길은 올 때마다 이 긴장감과 설레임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늘 그랬듯 저를 반겨주겠죠. 행복하게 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은 시끌벅적한 것보다는 이렇게 조용하게 혼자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달릴 수 있는 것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 좋다. 햇살도 너무 따뜻하네요. 아, 아이 좋아. 어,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왔고 시간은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길이 사라지고 큰 길로 합류되는 것 같아서 이쯤에서 반환을 해서 일단 돌아가 보도록 하고 나머지 거리는 가면서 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너지젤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고 이십 킬로미터가 다 돼가니까 공주 때처럼 몸에 어떤 증상이 있는지도 잘 살펴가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아니, 풍경도 예쁘고 다 너무 좋은데 뱀이 너무 많이 죽어 있어요. 아, 무서워 죽겠어. 뱀 사체를 오늘만 한 대여섯 개 본 것 같은데 뱀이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있지? 어, 너무 무섭습니다. 아유, 무서워.
백이십오 분 오십칠 초.
이십 킬로미터 통과합니다. 한 시간 오십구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야, 벌써 다리가 잠기기 시작하는데요. 공주 때에는 호흡이 먼저 잠겼었는데 오늘 또 희한하게 다리 쪽에 종아리랑 엉덩이 쪽에 지금 부하가 오고 있는데, 어, 일단 페이스는 천천히 육 분대로 잘 가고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만 아직 부하가 오지 않았습니다. 입은 괜찮아, 아직 살아있어. 어, 입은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야 좀 힘들 것 같아. 어.
이 오 분 사십육 초.
이십이 킬로미터 지나갑니다. 다리가 생각보다 빨리 잠기네요. 어, 예전에 LSD 진행했을 때보다 빨리 다리가 잠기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육 분대로 뛰어서 그런지 호흡은 공주 때처럼 이십이 킬로미터가 지났음에도 힘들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한몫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해가 이렇게 떠 있어도 날씨가 선선해서 에너지가 고갈된다라는 느낌은 없는데, 아무튼 열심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유튜브 보면 서브 쓰리 하시는 분들, 유명한 유튜버 분들, 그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잘 달리셨을까요? 아니면 그분들도 저와 그리고 우리와 같은 처음이 있으셨을까요? 그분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잘 달리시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더 달리기를 즐기고 좋아하고 많이 달리면서 더 잘 달리게 되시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고, 어, 좋아하는 마음만 있다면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야, 대단하긴 대단해요. 야, 벌써 지금 제가 이십이 킬로미터 좀 넘었는데 두 시간 십이 분인데 그분들은 이제 조금 있으면 결승점에 들어오는 시간대이지 않습니까? 존경합니다. 대단합니다. 달리기를 하고 나서의 바뀐 점은 제 자신 스스로를 굉장히 잘 알게 됐다라는 겁니다. 아, 지금 내가 행복하구나, 즐겁구나, 슬프구나, 이런 감정들에 대해서 조금 더 진솔하게 되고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나에 대해서 잘 알게 된다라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을 잘 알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아낄 수 있게 되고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에 정말 긍정적인 정신적 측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어, 사십 킬로미터를 처음 달리는 겁니다. 두려움도 있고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달리기를 통해서 얻어온 그런 자신감, 자존감들로 인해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더 크게 듭니다. 긴장도 되고 설레이지만 결국 난 해낼 수 있을 거야. 이때까지 삼십 킬로미터부터 모든 걸 그렇게 해왔으니까 이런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하, 여러분, 아직 달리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운동화 끈을 묶고 달려보십시오. 그리고 달리기가 힘들어서, 그리고 또 부상으로 인해서 쉬고 계신 분들도 얼른 쾌차하셔서 주로로 다시 나오셔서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그리고 나에게 선물 같은 달리기를 어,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들 부상 없이 행복하고 자존감 있게 즐기면서 달리기를 해봅시다. 화이팅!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니까요. 나 자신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래야 남들도 소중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들판이 노랗게 황금빛으로 변했습니다. 정말 가을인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아름다운 색상, 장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야, 기분 좋아. 야, 벼 색깔에 내가 이렇게 감동을 하다니. 참 자연이 만들어낸 색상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와, 이십오 킬로미터 통과합니다. 어, 두 시간 이십팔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다리 쪽에 부하가 조금 잠기는 거 빼고는 호흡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분 사십 초 때까지 지금 페이스를 조금만 올려봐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퍼지지 않고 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대회 때도. 그래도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페이스를 조절해야 내 몸에 부하가 오는지 안 오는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첫 대회를 앞두신 분들이 있다면 꼭 점검주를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십육 킬로미터 통과합니다. 아, 최근에 달리기를 하고 나서 눈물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태어나서 눈물을 흘린 게 열 번도 안 되는데 달리기 시작하고 나서 벌써 어, 가족들과 참여한 대회 두 번 다 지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거. 야, 이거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참 이거 울보가 되어가고 있네요. 아, 너무 감격적이기도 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저도 제가 울 줄은 몰랐거든요. 아, 참 이 마라톤 완주만이 느낄 수 있는 감격과 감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팔 킬로미터 구간 지나갑니다. 쇼펜하우어 형, 아니 쇼펜하우어 선생님, 당신 말이 맞아. 인생 고통이야. 아, 나도 오늘부터 염세주의자야. 아, 아, 너무 힘들어.
이십팔 점 칠육 킬로미터 지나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풍경으로 진입했습니다. 아, 이제 슬슬 겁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키로수이고 지금 곧 제 최고 키로수인 삼십이 킬로미터를 어, 다 와간다고 생각하니까 두려움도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쁜 자연경관 보면서 힘을 내가지고 열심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마의 삼십 킬로미터 구간 진입합니다. 어, 다리가 조금 잠기긴 했는데 아직까지 그래도 체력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 킬로미터부터 진짜라고 하니까 지금 구간부터 제대로 한번 마라톤의 묘미를 느껴보고 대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좀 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아름답다. 아, 일 킬로미터 온 줄 알았는데 칠백 미터 왔습니다. 이, 이거 큰일인데 이거. 와, 분명히 많이 달렸는데 일 킬로미터가 아니라 칠백 미터라니 이거. 이거 황당하네 이거. 하지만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대회 때도 이러겠죠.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어, 한 일 킬로미터 왔는 것 같은데 오백 미터 와있고 그러겠죠. 아휴, 걱정이네. 어휴, 아, 염세주의. 어휴. 삼십이 킬로미터 넘어갑니다. 이, 이게 맞는 거예요. 와, 이, 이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갑자기. 이게 맞아 이거. 아, 어우, 어, 아, 세 시간 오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삼십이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아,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달려. 아, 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아, 화이팅! 아, 철저히 외롭고 철저한 고독 속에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너무 외롭고 고독하고 육체적으로도 힘이 많이 드네요. 아, 마라톤은 삼십 킬로미터 이후부터가 진짜라고 했는데 지금 제 이 빼고는 모든 데에 부하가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삼십이 점 칠육, 세 시간 구 분 정도 달리고 있고 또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깊은 의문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 선생님도 마라톤을 뛰고 나서 염세주의자가 되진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또 해내고 났었을 때의 그 엄청난 성취감과 나에게 가져다 주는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기에 비록 이 사십 킬로미터 결승점에는 아무도 기다리고 있지 않지만 저는 또 묵묵히 열심히 화이팅을 하면서 제 자신을 믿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왜 많고 많은 운동 중에 마라톤을 선택한 거야? 우와, 와, 와, 여러분, 이거 장난 아닌데요. 지금 삼십삼 점 육공, 세 시간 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조금만 더 힘내자. 조금만 더 힘내자. 삼십사 킬로미터 구간 지나갑니다. 세 시간 십육 분. 우와, 지금부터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제 인생의 앞길을 환하게 밝혀줄 발걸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화이팅을 해서 힘을 내서 힘들다 소리 안 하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 이렇게 힘든 순간들이 오겠지만 긍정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본인 자신을 믿으면서 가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삼십육 킬로미터 구간 통과합니다. 종아리에 감각이 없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가 이제 정말 십 킬로미터처럼 느껴지기 시작하고, 아, 머리 위에 떠있는 해도 너무 뜨겁게 느껴집니다. 가슴에 있는 물통들도 무겁고 모자도 무겁고 액션캠도 무겁고 입만 가볍습니다. <laughs> 그래도 입이라도 가벼우니 다행입니다. 화이팅은 계속 외쳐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어. 이때까지 잘해왔어. 고맙다. 힘든데 항상 힘든 내색 안하고 화이팅하고 웃으면서 자랑스럽고 할 수 있다. 넌 멋진 사람이야. 우리 해보자 같이. 삼십칠 킬로미터 통과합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종아리의 부하가 좀 심하게 옵니다. 아, 종아리도 그렇고 발목도 그렇고, 네, 종아리 부하가 제일 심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 삼십, 삼십팔 점 일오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삼 분째 뛰고 있습니다. 아, 이제 진짜 정말 다 와갑니다. 아, 이제 이 킬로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조금 남짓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지금 몸이 따로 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하체와 상체가 분리된 듯, 분리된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 삼십구 킬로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아, 다리에 감각이 없어요. 다리에 감각이 없습니다. 라스트 일 킬로미터 남았고 지금을 춘천 대회장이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일이든 내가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저 역시도 불과 네 시간 전만 해도 내가 풀코스 완주할 수 있을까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삼십구 킬로미터가 지난 지금 다리가 마비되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오다 보니까 두려움은 사라졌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생겼습니다. 역시 마음먹은 대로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어떠한 일이든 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을 믿으세요. 우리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멋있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팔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사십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간접적으로나마 풀코스 체험을 한번 해본 것 같았고요. 역시 풀코스 뛰신 분들 대단하고 존경스럽다는 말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처음이라서 두렵고 긴장되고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역시 극복하고 나니까 또 하나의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 해보지 않아서 생기는 두려움은 해보면 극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해내십시오. 여러분 모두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 너무 성취감이 느껴지네요. 해냈다라는 또 자신감도 생기고요. 춘천 마라톤까지 잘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성공하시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